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이 시간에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인류의 두 대표에 대하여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아멘.
인류는 크게 두 명의 대표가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지으신 첫 번째 인간입니다. 아담 이후로 태어날 모든 인류가 다 그의 허리에 언약으로 걸려 있는 것입니다. 아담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는데 그 언약을 어기고 범죄함으로써 온 인류로 함께 죄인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죄인이 되었고 죄값으로 사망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겪는 슬픔 가운데 가장 슬픈 것은 죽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죽지 않는 영생하는 존재로 만드셨는데 왜 죽음을 겪게 되었을까요? 모두 아담 한 사람 때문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죄가 우리 모두의 죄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은 아담의 허리에 걸려있는 존재로서 아담과 함께 도매금으로 죄인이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구원이란 하나님께서 아담의 허리에 걸려있는 존재를 풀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로 옮겨놓는 사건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두 대표를 통해 보내 보십니다. 우리는 원래 아담 안에 속해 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그리스도를 우리의 대표자로 삼고 그리스도의 허리에 걸린 존재가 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그가 있는 곳에 나도 있고 그리스도와 완전히 연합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전가성의 원리가 적용됩니다. 전가라고 하는 단어는 신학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용어입니다. 책임을 전가한다라고 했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전가의 정의는 한 존재가 이룩한 의, 한 존재가 저지른 죄의 책임을 다른 존재의 의나 다른 존재의 책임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두 가지 중요한 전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아담의 죄와 책임이 모든 인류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저지른 범죄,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긴 범죄와 그 범죄로 말미암은 결과는 아담의 허리에 붙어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모든 사람이 사망할 수밖에 없게 되었는데 이것이 모두 아담의 죄가 인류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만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죄인 되었고 온 인류에게 사망이 왔다는 사실은 여섯 번씩이나 증거하고 있습니다. 무려 여섯 구절에서 이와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은 죄와 사망이 온 인류에게 전가되었다는 사실을, 되었다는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죄와 사망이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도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아담 안에 있는 숫자만큼의 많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모든 인류가 죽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아담 안에 있는 숫자만큼의 많은 사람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다 죽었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도 심판은 한 사람으로 인하여 정죄에 이르렀으나 라고 기록되어 있고 십칠 절에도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은즉이라고 기록되어 있으며 십팔 절 십구 절에도 계속적으로 계속 이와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강조되고 있는 것이 바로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이 오게 되었다고 여섯 구절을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적인 대표자 한 사람의 행위와 그 결과가 그가 대표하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와 결과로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구약시대의 전쟁에서도 그대로 예포되었습니다. 통일 이스라엘의 사울왕 시대에 이스라엘의 블레셋과 전쟁을 겪게 되었는데 블레셋의 대표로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나왔습니다. 그의 신장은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가 되었고 어마어마한 크기의 창과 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편에서는 아무도 대표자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십칠 세 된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보더니 저놈이 어떤 놈이기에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독하느냐 그러면서 이스라엘 대표자로서 나가 물맷돌로 그의 미간에 던져 쓰러뜨린 뒤 골리앗의 칼로 그의 목을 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골리앗이 죽으니 그 많은 블레셋 군사들이 뿔뿔이 흩어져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대표자의 패배는 우리의 패배라고 인정하고 도망가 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대표성, 전가성의 원리입니다. 골리앗의 패배는 블레셋의 패배로 전가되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전가를 또 다른 예로 설명합니다. 죄가 율법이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 위에도 사망이 왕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라. 이 구절은 몇 번 읽어봐도 정확한 의미를 파악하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러나 간단하게 말하면 아담이 죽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다. 그리고 모세 이후에 사람들이 죽은 것은 율법을 어겼기 때문이다. 그러면 아담부터 모세까지 살았던 사람들은 왜 죽었느냐는 것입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 살았던 그 시대 사람들은 왜 죽었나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대답이 아담의 죄가 그들에게 전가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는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허리에 붙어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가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후반에 기록된 표상이라는 단어의 뜻은 예표라는 의미입니다. 로마서 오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에 붙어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와 생명과 의롭다 하심을 하심과 영생이 있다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후반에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이 많은 사람에게 넘쳤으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숫자만큼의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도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에 십구 절에도 이십일 절에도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다섯 개의 구절에 계속 강조하는 바는 한 사람, 즉 언약의 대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순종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백성들에게 전가되어 예수님의 허리에 붙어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의가 전가되어 의인이 되었고 예수님의 의를 받아서 영생을 얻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인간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인간은 어떻게 해서 사망의 권세를 벗어나 영생할 수 있을까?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가능할까요? 그것은 죽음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젠가 다 죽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죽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죽고 건강한 사람도 죽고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어도 죽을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모두 다 죽습니다. 그러면 이 죽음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선행, 박학다식, 권력, 명예, 부 등 어떠한 것으로 죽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죄와 사망도 한 사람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의와 구원도 한 사람으로부터 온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표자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아담의 허리에 붙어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로 붙으라는 것입니다. 죽고 멸망할 그 허리에 왜 붙어있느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에 붙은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원수 되었던 사람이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진노를 당할 사람에게 사랑을 부어주시고 죽어서 지옥에 떨어져 영벌을 받을 사람이 살아서 천국에 가고 영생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대표를 바꾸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대표를 바꾸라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아담의 허리에 붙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에 옮겨 붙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대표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또 확실성입니다. 사도 바울은 목회자이기 때문에 성도들에게 확신을 주기 원했습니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의의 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죄에 이른 것 같이는 정죄에 이를 수도 있지만 이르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확실히 정죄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갈 가능성은 없습니다. 아담의 허리에 걸려있는 한 천국에 들어갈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언약적인 대표로 삼아 예수 그리스도의 허리에 붙어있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지옥 갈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확실히 영생을 얻고 확실히 생명의 부활을 하고 확실히 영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그랬습니다. 완전히 게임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왕노릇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왕노릇은 권력을 의미합니다. 아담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왕이 되어 인류를 다스렸습니다. 죄는 권력입니다. 지배하는 힘입니다. 이 권력은 다른 권력에 의해서만 타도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더 강한 자로 오셨습니다. 사망이라는 강한 권력을 제압하는 더 강한 권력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이제 세상의 어둠의 권력에 맞서 싸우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불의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어둠이 주는 불평과 한숨의 그림자가 그림자에 정복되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노릇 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생명의 권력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옛사람의 습성을 따르고 여전히 자신의 과거에 매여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이미, 생명이 이미 왕노릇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권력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